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먼저 창원 엘지 대 가스공사 설명드릴게요. 먼저 창원 엘지는 직전에 원주디비 상대로 일 점 차로 간신히 승리하면서 분위기를 가져왔는데, 창원 엘지가 일단 가스공사만큼은 잘 잡아서 오늘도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올 시즌에 세 번 만나서 세 번 다 전승일 정도로 상성이 좋기 때문에 마레이나 이재도, 이관희 다 터져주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 할로웨이가 마레이만 만나면 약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도 골밑에서 밀릴 것 같아요. 반면에 가스공사는 직전에 고양캐롯한테 패배하면서 일단 슛 감각이 너무 안 좋기도 하고 이대성 말고는 딱히 안정적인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불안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따라서 오늘 경기는 가스공사가 창원 엘지한테 약했기도 하고, 최근에 창원, 최근에 창원 엘지 분위기 보면 가스공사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 대 전주 케이씨씨 설명드릴게요. 먼저 모비스는 직전에 안양 케이지씨한테 패배를 당하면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백 실점이나 하면서 수비가 거의 자동문 수준, 수준이었다는 점도 좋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프림이 인사이드도 좋고 이우석이 삼 점 뽀록 좀 터져주면 은근 잘 비비는 팀이기 때문에 오늘도 선수들 컨디션이 중요할 것 같고, 전주 케이씨씨는 최근에 수원 케이티를 잡아내, 잡아내기도 했고 외국인도 새롭게 영입하면서 확실히 라인업 자체는 강한 팀이기 때문에 오늘도 기복만 없으면 저는 무난하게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라건아나 허웅, 이승현만 봐도 국대급인데 정창현까지 터져주면 진짜 상위권 노려볼만 하고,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역배긴 하더라도 케이씨씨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스타즈 대 썸 설명드릴게요. 먼저 케이비스타즈는 직전에 하나원큐를 잡아내면서 확실히 박지수가 있을 때는 경기력이 좋다는 걸 보여줬고, 강이슬이랑 김민정도 점수를 꾸준히 보태주면서 무난하게 이겼던 것 같아요. 확실히 박지수가 어그로 끌고 패스 빼주면 너무 쉽게 찬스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기캐인 건 확실한 것 같은데, 하예은같이 지공하다가 골미팅 하는 거 보면 진짜 가고 싶은 마음도 싹 사라지기 때문에 조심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썸은 삼성생명 상대로 일 점 차 승리를 거뒀긴 했는데 삼성생명 주전이 많이 빠졌던 걸 감안하면 그렇게 좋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라인업 자체는 어느 팀에 밀리진 않긴 한데 최근에 전체적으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불안함, 불안 요소인 것 같아요. 진안이나 김한별도 기복이 은근 나오고 있고 그나마 이소희가 잘해줘서 버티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예은처럼 안예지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진짜 답답하긴 할 것 같아요. 따라서 오늘 경기는 그래도 케이비스타즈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대 대한항공 설명드릴게요. 먼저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오케이금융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기록하면서 구 연패에서 벗어나자마자 이 연승으로 분위기 좋은데, 솔직히 오늘 대한항공까지 잡아내면서 상승, 제, 잡아내면 상승세 제대로 탈 것 같은 느낌이에요. 타이스랑 신영석도 최근에 터졌고 하승우도 하승우답지 않게 좋은 토스를 하면서 무난하게 이겼는데 오늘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반면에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에 우리카드 상대로 패배하면서 삼 연승이 끊겼고, 요즘 정지석이나 김민재 같은 선수들이 조작이 의심될 정도로 이상한 플레이를 자주 하다 보니까 오늘도 불안한 부분이 진짜 많은 건 사실이에요. 감독도 갑자기 주전을 빼놓은, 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진짜 이상할 때가 많은데, 그래도 분석상으로는 항공이 질만한 이유가 딱히 없어서 저는 대한항공 승에 마인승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전에 미리 정리해 놓은 거예요.
지에스칼텍스 대 현대건설 설명드릴게요. 먼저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경기에서 기업은행 상대로 셧아웃을 당하면서 연승을 기록했고, 모마랑 강소휘가 오랜만에 둘 다 터져주면서 분위기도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지에스도 딱히 문제될 만한 경기력은 아니기, 지금 아니기 때문에 은근 비벼볼 만할 것 같고, 현대건설도 직전 경기에서 인삼공사 상대로 승리하면서 오 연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는 그림은 아닐 것 같아요. 솔직히 오늘 지에스가 현대건설만 아니면 저도 지에스 좋게 보긴 했을 것 같은데, 현대건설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현대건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